여러분, 오늘 마지막 구절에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기를 원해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과 우리 삶의 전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시기를 원한다고요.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그곳에 말씀에 내리면, 하나님께 내리면 하나님의 그 능력은, 그 자양분은 우리를 흔들릴지라도 쓰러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거센 바람과 풍랑이 일어도 믿음의 뿌리를 내린 백성들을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닿는 것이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두 번째 편지를 쓰면서 이제 마지막 인사말을 해 나가려고 하는데 역시 성도들의 걱정인 것입니다. 여러분, 종말의 시대를 사는 것처럼, 마지막 때인 것처럼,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사는 때가 말세다라고 말할 것 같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렵죠. 바깥으로도 박해와 환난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내 마음에서부터 흔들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로 나를 호리기도 합니다. 이 안팎으로 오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앞에 목회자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현혹되지 말아야 될 텐데, 쓰러지지 말아야 될 텐데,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야 될 텐데, 이 마음밖에 없다는 것이죠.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에 침투했던 이단의 세력이 있습니다. 거짓 가르침이 있고요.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미혹하는 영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개 이런 공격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진짜가 있으니까 진짜를 따라하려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진짜가 정말 진짜고 이것이 명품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하려고 하는 짝퉁, 이미테이션, 가짜들이 난무하는 것이에요. 이런 명품의 가치를 인정하니까 그것을 따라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중간한 물건 뭐 하려고 짝퉁을 만들어낼 필요 있습니까? 이게 진짜 가치가 있고 진짜 비싸니까 이걸 따라 만들어서 흉내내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가치가 이겁니다. 우리가 너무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확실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놀라운 진리 가운데 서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들을 따라하는 가짜, 사이비, 이단, 짝퉁들이 난무할 수밖에 없죠. 이 가치를 훼손할 수 있는 여러분 이런 이미테이션들, 이 로열티를 깨트리는 것들이 많이 생기면 진짜가 여러분 여러 가지 가치를 손해볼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러나 제가 농담으로 했지 않습니까? 오늘도 비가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명품, 굳이 뭐 명품이라고 얘기하니까 이런 거죠. 명품 가방, 여러분 여성들 백 좋아하지 않습니까? 백. 제가 한번 농담식으로 얘기했는데 이 진짜 가짜, 이 진짜 가짜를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은 오늘같이 비 오는 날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 들고 있는 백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짝퉁과 진짜가 나타난다 했지 않습니까? 진짜 에르메스 진짜 가방을 들고 가다가 비가 오면 진짜는 가슴에 품고 뛴다 그래요. 근데 가짜는 머리에 들고 뛴다는 거죠. 여러분, 진짜는 품고 싶은 거예요. 진짜는 아끼고 싶은 거예요. 근데 가짜는 그냥 내버려둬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리가 진짜고요. 오늘 이 시대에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도 여러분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2장 1절에 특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주님이 재림의 주님, 특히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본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재림하실 주님이 떠나신 것까지 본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떠나실 때 예수님은 뭐라겠습니까? 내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령을 보내서 너희 가운데 거할 성령이 너희를 도울 것이야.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재림에 대한 소망이 있는 이 초대교인들에게 있어서 재림은 중요한 것인데, 근데 문제는 언제 오냐라고 하는 when, 언제라고 하는 이 시기에 대한 여러 가지 뭐 논쟁들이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2절 보면요. 영으로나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겁니다. 야, 내가 개인적으로 사도 바울의 편지도 받았고 내가 직통 계시도 받았고 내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보여주셨고 지금 이렇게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경제적으로 먹고 살기 힘든 걸 보고 이런 모든 걸 종합해 보니까 이제 주님이 곧 오시겠구나. 자, 주님이 내일 모레면 오실 것 같으니까 우리가 준비해야 돼. 뭐 이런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고 했던 아주 극단적인 종말론이 당시에도 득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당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 가르침, 그리고 내가 썼다라고 하는 편지, 그런 일도 없다. 그리고 너희의 가르침, 너희가 듣는 말이 분별할 수 있는 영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임박한 종말론, 여러분 특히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심리를 이용하는 것 아닙니까? 곧, 곧, 곧 다가와, 곧 다가와 막 이러면서 심리적인 pressure를 넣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너희가 그런 말에 흔들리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흔들릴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곧 다가올 미래라고 하는 것 앞에 두려워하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은 든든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믿음은 믿는 구석이 당연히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고 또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믿으니까 두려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는 거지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고 그리고 약속, 언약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갈팡질팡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간적으로도 제가 이번 주일에도 이 표현 많이 했죠. 우리가 인간적으로도 두 사람, 특히 이성 간의 신뢰와 사랑이 쌓이면 기다려주잖아요. 아, 그래, 무슨 일이 있어서 늦을 수도 있어 라고 기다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관계 속에 사랑이 사라지면, 현실이 들어오면, 여러분 연애할 때와 결혼하고 난 뒤가 다른 거 느끼셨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인간적인 사랑과 다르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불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반드시 온다. 그래, 아버지는 오시는 거야. 근데 아버지는 우리를 믿거든요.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탕자의 비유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올 거야. 우리 아들은 올 거야. 아버지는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흔들리지도 않고 아버지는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듣지 않습니다. 내 아들을 믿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우리가 이사야 같은 성경을 읽으면 너무 좋아하는 구절 있지 않습니까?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아. 나는 흔들리지 않아. 정말 바람이 나고 창수가 나고 물이 막 일어나도 나는 말씀 반석 위에 굳게 서 있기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않아. 이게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흐르는 전반적인 기조가 이겁니다. 우리는 세상에 멸망당하는 자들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심은 멸망과 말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실존하게 만드는 거지 두려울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구별되어야 됩니다. 세상에 멸망당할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날에 임할 우리들을 향한 우리의 자세, 우리의 믿음의 모습, 그것들을 당부하면서 권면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여러분, 특별히 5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제가 조금 전에 그랬죠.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죽음, 이 재림, 이 모든 것들을 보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알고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아닙니까? 우리도 지금 이런 가르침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왜 기억하지 못하느냐? 여러분, 은혜를 망각하면 안 됩니다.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싸움과 분쟁이 있을 때 은혜는 망각하고 뭐죠? 늘 나에게 당했던 서운한 말을 생각하고 내가 느꼈던 것만 생각하고 이것들만 기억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는 거죠. 그것을 기억하며 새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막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6절에 보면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 가짜, 그리고 불법한 자가 나타나고 8절, 그리고 9절 악한 자의 나타남, 사탄의 활동, 10절 불의의 모든 속임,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 11절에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여러분, 이 모든 게 이 사단의 영이 마치 광명한 천사의 모습처럼 우리를 호리기 위해서 이간의 영으로 누가 그러더라, 누가 거더라, 정치권에서 카더라, 우리가 남이가 막 이러면서, 여러분, 악한 것에 여러분 휘둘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소근거리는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으세요. 그리고 내 심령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사모하는 기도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시옵소서. 주의 진리를 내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성경 읽기예요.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하루에 짧게는 길게는 여러분, 내가 꼭 그 구절을 붙들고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능력은 무엇인지 깨달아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하는 것이에요. 성경 12절에 보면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세상은 심판을 당하나 우리는 영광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결국 이 말씀이 우리를 마지막 때에 이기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 마지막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크게 세 가지 주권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유일한 심판자가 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감히 세상에 우리 주변에 누가 그것을 한다? 그러면 그건 가짜죠. 성도 여러분, 13절부터 우리에게 이 사도 바울이 당시 교인들에게 이러한 전통을 그리고 이러한 가르침을 받아라 13절부터 핵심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사도 바울이 참 잘 쓰는 용어죠. 형제들아. 이 형제들 표현할 때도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아델포스, 우리가 혈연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장로교 신앙은 우리가 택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우리 가운데 작정으로 나타나고 섭리 가운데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이 교리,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의 사랑하심은 우리를 구원하시게 이르렀습니다. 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진리예요. 이게 바로 good news, 복음이죠. 하나님 나를 택하셨어. 나를 구원하셨어. 나와 함께 하셔서. 이게 바로 뉴스, 좋은 소식 아닙니까? 이게 복음이에요. 이 복음으로 우리는 영광을 얻고 이 복음의 영광을 누구에게 또한 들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벽을 깨우는 성도 여러분, 15절, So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여러분, 다른 것을 보지 말고 이 편지를 읽어라. 이 가르침을 받아라. 이 성경의 진리를 받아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 짝퉁 복음 없습니다. 복음은 유일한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이 진리 하나밖에 없는데 다른 것을 말한다고요? 네가 선한 공로와 어떤 기타 등등의 다른 것을 얘기한다고요? 다 잘못되었습니다.
오직 우리는 16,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의 복음 안에서 위로도 얻고 힘을 얻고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여기 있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오늘 새벽에 아침에 17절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시기를 원하노라. 제가 이 구절을 처음 시작할 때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읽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자리가 말씀의 반석에 굳건하게 서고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위로하심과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